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생각이 안 나. 아, 맞아. 여러분들, 제가 오늘 그림을 그려보려고 해요. 한번 어떤 그림을 그리냐면 잠시만요. 짱구를 한번 그려볼까요? 도라에몽가? 자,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괜찮아요. 이거 완전 대충 그린 거. 또 한번 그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제가 좀 그림 못 그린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전 그림 솔직히 못 그려요. 못 그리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그리는 거죠. 자, 먼저 저는 얼굴부터 그려볼게요. 저는 이런 식으로 그린답니다. 이런 식. 그리고 전 호빵처럼 되는 얼굴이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얼굴이 그리고 눈은 좀 마지막에 그리거든요, 항상. 이렇게 그린 다음에 그려주세요. 그리고 머리카락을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그려주셨죠? 보세요. 그려주셨죠? 그려주셨다면은 여기 부분 단발로 하고 싶은 분들 있으시잖아요? 네, 단발하셔도 돼요. 단발 전부 다 됩니다. 하지만 좀 이쁘게 그려야 한단 말이죠. 단발로 그리려면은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여기서 끝에부터 다시 머리를 그렸습니다. 위에 부분 색칠해주고 올게요. 네, 머리를 전부 다 색칠했습니다. 색칠하고 왔는데요. 제가 목을 그려놨어요, 살짝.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하냐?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Let's go! 먼저 이렇게 부분을 살짝 넓혀주신 다음에 그려주세요. 이 아랫부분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진짜 있는 듯이 여기 부분 그려주세요. 그려주신 다음에 이 그림은 그림 못 그리시는 분들께 추천할게요. 완전, 완전 추천할게요. 그리고 팔은 제가 솔직히 글씨는 완전 잘 쓰는데 진짜 대충 쓸 때 그때 완전 못 써요. 저 진짜. 진짜로. 손 한번 그려볼게요. 좀 귀엽게 그려야 할 텐데. 제가 손을 못 그려요. 아이고. 그냥 손은 저는 옛날에 주먹손 알죠? 그 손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먹손. 그리고 쫙쫙 그거. 끝에 부분. 올. 올. 됐고요. 이쪽 손도 마찬가지로 주먹손에다가 올, 올 이렇게 그려주시면 완성입니다. 네, 상해는 완성되었고요. 이제 하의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의는 치마가 좋겠죠? 봉긋한 치마? 봉긋한 치마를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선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그려주시죠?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제 다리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다리는 자가 필요하겠죠? 근데 전 자 대신 손톱 까는 걸로 하면 훨씬 더 잘 된다 그래갖고 이 사람 한번 밀어보도록 할게요. 좀 모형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실제 상황이 <laughs> 맞는 것 같습니다. 얼굴 부위 좀 깨끗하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것을 여기다가 쫙 댄 다음에 다리가 굵은데?
게다가 다리가 너무 길어. 푹. 너무 길잖아, 다리가. 한 요 정도면 됐나? 여러분들 요 정도면 됐겠죠? 있고 완성됐습니다. 이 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마의 장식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필을 다시 바꾸겠습니다. 샤프로 바꿨습니다. 옛날에 쓰던 샤프 기기기. 평균 이런데 꽃무늬 같은 게 많잖아요. 꽃무늬 여러 개 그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 그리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것 같은 뭔가 불길한 예감 들지 않나요? 다음 연필로 샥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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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어주세요. 뭔가 빗물이 떨어지듯 그런 것처럼 그었습니다. 그리고 티셔츠에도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것을 그려줍니다. 가슴 아닙니다. 가슴 부위에 있음. 근데 이걸 보시기에도 가슴같이 생겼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구름을 그렸습니다. 구름을 그리고 여기에도 구름을, 구름을, 구름, 구름, 구름을 그렸습니다. 저는 자, 이제 얼굴, 눈을 그릴 차례인데요. 전 눈이 가장 걱정됩니다. 너무 이쁜 눈이잖아요. 눈은 나중에 끝으로 하고 안녕.